그러니까 새로운 표현 방법이 있는데 2 곱하기 2 곱하기 2 이런 것이 귀찮잖아요. 이런 게 좀 귀찮잖아요. 그래서 2의 세제곱이라고 읽습니다. 이걸 좀 빨리 표현하기 위해서 2의 세제곱. 예를 들어서 5 곱하기 5 곱하기 5 곱하기 5는 5의 4제곱, 5가 4번 곱해져 있다. 이렇게 돼서요. 밑을, 요것을 밑이라고 말하고요. 요걸 지수라고 말해요. 요것을 밑이라고 말하고 요걸 지수라고 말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밑은 뭐가 되냐면 3이 되고 지수는 4가 돼요. 3이 4번 곱해져 있다. 3이라는 것이 4번 곱해져 있다. 요 뜻이고요. 얘는 2분의 1이라는 것이 3번 곱해져 있다. 이 뜻이에요. 2분의 1을 3번 곱해져 있다. 그래서 밑이 2분의 1이고요. 지수가 3이 되겠습니다. 2분의 1을 3번 곱해라. 똑같은 걸로.